일부 진입로 폭이 좁아서 연면적 15평까지만 지을 수 있다는 것은 그다지 우리 땅을 구매하는데 큰 제약을 주는 게 아니었어. 맞지? 대신 굳이 큰 면적이 필요 없다는 현명하고 현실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4개 필지로 쪼개서 판매를 할 거잖아. 토지 구매 비용도 부담이 없어졌고 건물도 최대 28평까지는 충분히 지을 수 있으니까 이제 액션만 하면 돼. 투자는 이럴 때 하는 거야. 강한 액션은 이럴 때 하는 거야. 이제 그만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피니시해. 제주도를 통틀어 손에 꼽을 정도로 남다른 포스와 풍경을 자랑하는 하도리 앞바다로 남들은 다 가봤다는데 이제 나도 가봐야 하지 않겠어? 애써 찾아가 봐야 아쉬움이 남지 않겠지. 그치? 빨리 와봐. 오늘은 여기까지.